전원이 아침에 갑자기 안 켜지던가요?
네.
전원이 잠깐 켜지고 안 켜지죠, 전원이. 지금 아예 안 켜지네, 전원이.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번에도 한번 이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제가 케이블을 갈아 끼우고 밑에 여기 power supply 부분 여기 여기 그 먼지 제가 제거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켜지던데 지금은 이게 안 켜져가지고 왜인가 무엇이 문제인가 싶어서 제발 제발 심각한 문제가 아니길 바랍니다.
순간적인 쇼트가 나는 그런 증상이 있거든요. 잠시만 조금만 좀 기다려 보세요.
파워가 어디 겁니까? 파워 제조, 제조사가.
네?
파워가 회사가 어디 겁니까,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잠시만.
제, 저희도 이거 조립으로 일하고 가가지고.
예.
가면 돼요? 저, 아.
어, 나, 저 나중에 다시 와도
아, 예, 예. 언제 좀 오실 겁니까?
아니, 다 되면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오면
잠깐만요.
음.
연락처
그 지금 파워 불량으로, 어, 전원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파워를 교체해서 테스트를 하니까 정상적으로 이렇게 부팅이 되는 모습입니다. 파워를 다른 걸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피씨에 전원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먼저, 어, 하셔야 될 일은, 어, 이런 케이블, 파워가 연결되는 메인보드에 연결되는 케이블부터 이렇게 한 일 분 정도만 분리를 해 두시고, 그리고, 어, 순간적으로 쇼트가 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이 파워 버튼 스위치를 끄시고, 여기 보시면 파워 버튼 스위치가 있죠. 끄시고 한 일 분 정도 정도는 기다렸다가 케이블을 연결, 다시 연결해서 하시면은, 어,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 그러면은, 어, 씨모스 배터리, 배터리를 제거를 하시고 한 일 분, 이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다시 연결하시면은, 전원 케이블하고 다시 연결하시면은 전원이 들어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테스트를 하고, 그래도 전원이 안 들어오면은 파워 자체를 저 교체를 해야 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파워뿐만 아니고 메인보드가 이렇게 불량이 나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워가 불량인지 메인보드가 불량인지 테스트를 하려면은 어, 파워 테스트기라든지 보조 파워라든지 그런 게 있어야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그런 게 잘 없기 때문에 테스트하기가 힘이 됩니다. 그럴 때는 어, 피씨 매장을 방문하셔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파워를 교체를 하고 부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팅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